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작년 어느 날 이렇게 병원에서 문자를 받았다는 사람이 캡처를 올렸는데요. 어디신가요? 라고 물어보아도 병원인데 통화는 어렵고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하고, 어디 병원이신가요? 라고 물어보자 오히려 상대방은 왜 그러시냐며 멀리 있다고 합니다. 이쯤 되자 글쓴이는 왜 병원 이름을 이야기 안 하지? 라며 무서워졌다고 하는데요. 멀리 있습니다 에서 소름이 돋았고 정신이 아픈 분인 줄 알고 차단하려다가 일단 계속 어디냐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어느 병원에서 문자 주냐며 물어보자 무슨 일인지 문자를 달라고 하고, 어떤 병원이냐고 물어보자 아니라고 했다는데요. 다시 무슨 병원이냐고 묻자 왜 제 병원을 물어보시냐며 전화하셨으면 용건만 말씀해 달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아까 전화 걸었다가 안 받았던 부동산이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서로 엄청나게 공포였을 것 같다며 사과하고 오해는 풀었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택배기사가 내 옷을 입고 배송 중이래 라며 캡처자를 올린 분도 있는데 배송 중 입고라고 쓰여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자존심 상하게 웃었던 사건도 있었고, 고객님께 물건 전달 중이라는 댓글짜리 올라오기도 합니다. 아이폰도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엄마랑 통화한 내용을 자동 기록해주며 알겠어요가 끊어요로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머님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다며 이거 보고 가슴 아파서 낮잠 주무시는 어머니를 깨웠다고도 하는데요. 외국의 한 어린이는 커서 엄마처럼 되고 싶다며 이런 그림을 그렸다고 하는데 선생님은 해당 그림을 엄마한테 보여줬다고 합니다. 엄마는 선생님에게 이런 장문의 편지를 썼는데 본인은 홈디포에서 일하고 있고 지난주 폭설이 오기 전에 삽을 팔았는데 마지막 삽 하나를 발견하고 많은 고객들이 그 삽을 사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딸에게 들려줬었다고 합니다. 딸아이는 본인이 봉춤을 추는 것을 그린 게 아니라 마지막 남은 삽 하나를 팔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그림이라는 해명이었는데요. 이제부터는 딸이 숙제를 제출하기 전에 좀 더 자세히 점검하는 것을 잊지 않겠다며 마무리를 합니다. 2019년엔 외할머니 레전드 사건이라며 글이 올라왔는데 호주 이민간 큰 이모 보러 먹을 거 바리바리 싸서 갔다가 현지 공항에서 랩에 싼 쑥떡이 문제가 되어 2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레전드가 된 오해들을 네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오해한 아내들입니다. 한 대신증권 직원은 블라인드에 팬티 지린 것도 속상한데 와이프가 의심도 한다는 글을 올립니다. 목요일에 소고기에 소주 먹고 금요일에 출근하다가 급동이 와서 지하철 내려서 화장실을 갔는데 아주 살짝 팬티에 지렸다고 하는데요. 편의점 가서 팬티를 새로 사서 갈아입었는데 나이 35살 먹고 아침부터 자괴감 들고 우울해 와이프한테는 말 안 했다고 합니다. 근데 토요일에 빨래를 하다가 아내가 여보 이 팬티 뭐야? 라고 물어보았고 똥지린 거 창피해서 어버버 했더니 바람핀 거 물증 잡은 거 마냥 애기 있는 데서 급 소리 지르고 울고 화내고 난리를 쳤다는데요. 똥 지렸다고 말하기 창피해서 어버버 하다가 더 난리를 쳤고 결국 진실을 이야기했는데도 안 믿고 애기 데리고 주말 동안 친정까지 갔다고 합니다. 월요일에 출근했는데 연락도 안 받는다며 억울하다고 하는데요. 2016년에는 비슷한 듯 더 심각한 오해를 받은 남편도 있었는데 결혼 2년차 8개월 된 아빠가 네이트판에 올린 글이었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진지하게 요즘 힘든 거 없냐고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힘든 거 없는데 했더니 아내의 눈가에 눈물이 고이면서 누구한테 당했냐고 물어봤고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더니 계속 진지하게 누구한테 당했냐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직업 군인으로 3주간 훈련을 다녀왔는데 훈련 기간 중에 비도 많이 오고 씻지도 못해서 엉덩이 부분이 쏠렸다고 하는데요. 이게 너무 심해서 똥꼬까지 너무 아파서 훈련 중에 항문외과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다신 하기 싫은 끔찍한 경험을 하고 왔다고 합니다. 와이프는 빨래를 하면서 팬티에 피가 묻어있는 것을 보았고 글쓴이 핸드폰에 깔려있는 국방부 성폭력 신고 앱을 보고 완전 오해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내가 제발 가족한테는 다 말하라고 제발 말해달라고 빌었다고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계속 웃었더니 슬픈 미소 짓지 말라면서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계속 똑같은 말만 하다가 더 이상 대화에 진전이 없어서 아내 먼저 재우고 답답해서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송하지만 조금 웃을게요 라며 웃었고 같이 병원 가서 상담하면 끝날 일일 것 같다는 댓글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작년엔 내리 결혼인데 남친이 업소에 간 거 아니냐는 글이 네이트판에 올라오는데요. 지지난주에 남친이 친구랑 술 먹는다 하고 연락 안 된 날 통장을 오픈하라고 했더니 오영순이라는 사람한테 밤 11시 30분경 22만 5천원을 송금하고 새벽 4시에 택시를 탄 이력이 있다며 노량진 오영순 아시는 분을 찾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영순 연락처 못 주면 결혼 못한다고 하라며 파혼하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그러자 바로 노량진 진진수산의 오영순이라는 사장님 이름을 찾아낸 분이 나타나는데 이 글은 진진수산 바이럴 아니냐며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러자 글쓴이는 추가글을 남겼는데 남친이 노래방 간 거 실토했다며 택시 타고 상도동으로 옮겨 상도동 오영순에게 입금을 했다면서 그렇게 결혼식 날 어마어마하게 긴 글을 쓰는데요. 정말로 상도동에도 오영순이라는 분이 있었거나 해당 여성이 정말로 오해를 했다가 나중에 쪽팔려서 상도동 오영순을 만들어냈거나 처음부터 주작을 했을 거라는 의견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결국 해당 글을 삭제합니다. 다음은 바이크 갤러리 사건입니다. 바이크 갤러리는 로고가 이런 모습을 할 정도로 무서운 곳이기도 한데요. 보통의 커뮤니티는 서로의 안부를 묻는 친목질이 금지가 되어 있지만 거의 유일하게 서로 안부를 묻는 것이 허용될 정도로 위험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천장이다 라며 병원 사진을 올린 분들이 많은데 뒤에서 카니발이 받아버렸는데 새 차라서 안 잡아뜨리려고 버텼다는 분이 나타나는 등 낯선 천장이다는 바이크 갤러리의 주요 제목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요새 누군가가 안 보이기 시작하면 누가 안 보인다고 안부를 물어봅니다. 근데 어느 날 은평알쌈이라는 분이 안 보이자 많은 사람들이 그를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바이크 갤러리 분들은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기 위해 이렇게 젠리라는 위치 추적 어플을 설치하기도 한다는데 어떤 분이 은평알쌈에 GPS를 추적해보니 한 장례식장이 찍혀 있었고 12시간째 그 장례식장에 있었던 것으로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평알쌈 진짜로 죽은 거냐며 그를 굉장히 걱정하는데요. 결국 몇몇 바이크 갤러리 회원들은 실제로 해당 장례식장에 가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은평알쌈이는 어디 안 갔다며 본인의 손사진을 올리는데요. 급한 거 해결하고 이따 정리해준다며 다시 사라졌는데 다시 나타나서는 복귀하는 길에 화장실이 너무 급해 딱 한 곳 불 켜져 있는 곳으로 갔더니 거기가 장례식장이었고 장례식장에서 이를 보다가 젤리 얼음 모드를 풀어버렸는데 그날 밤에 친추가 오면서 뭔가 잘못되어 계속 그곳으로 GPS가 잡혀 있었다고 하네요. 이후로 갤러리가 난리 난 걸 보고는 사람들한테 상황 다 설명하고 미안하다고 개인 메시지로 사과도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너무 예쁘네요입니다. 2018년쯤 올라온 글인데 동생이 편의점 야간 알바하는데 외국인 많은 동네라고 하는데요. 외국인 한 명이 큰 소리로 노래 부르며 입장하는 걸 보고는 개웃기다 하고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카운터에 와서 동생을 보더니 너무 예쁘네요 라고 했다는데요. 동생이 네 흐흐 하며 수줍은 척을 했는데 외국인은 너무 예쁘네요 몰라 알아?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척대기는 하면서 아유까지 했는데 결국 그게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해당 녹음본까지 올렸는데 다시 들어보면
농협 은행 어디요?
네?
농협 은행.
에?
몰라?
네?
농협 은행.
아,
몰라?
10,000원이요.
농협 은행.
안녕하세요.
농협 은행.
네?
농협 은행 어디야?
아, 농협은행 이쪽으로 나가셔야.
지친?
네, 네, 네.
오, thank you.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농협은행 어디야 였다고 합니다. 이 음성은 아예 밈이 되어 굉장히 많은 크리에이터들에게 영감을 심어주기도 하는 등 지금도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이와 비슷한 오해는 또 있는데요. 전설의 669 사건인데 친구와 어디서 만날지를 정하면서 계속 친구는 669로 오라고 합니다.
야, 그럼 맥주 한잔 하길로 내려와.
어디로?
669.
669는 어딘데?
아이씨, 사무실 돌자마자 바로요.
어?
사무실 돌자마자 바로라고, 669.
669? 아, 잠깐만, 잠깐만.
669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이씨.
어디 빨리 술 취해가지고 뭐 어디로 오라는 거야?
아, 669로 오라고.
669가 어디요, 이씨. 뭐 자기 뭐 669가 어디요?
아, 좀 모른 척 하지 말고 빨리 와, 얼른.
진짜 몰라.
<laughs>
669가 어딨어? 홍보에 669가 어딨어?
아, 669 바로 옆이요. 그냥,
알았어, 알았어.
결국은 이렇게 BBQ로 오라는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올해 초 블라인드엔 한 공무원이 회사 동료의 결혼을 인정할 수 없다는 글을 올립니다. 한 동료가 미혼인 줄 알고 여지껏 커피 기프티콘, 잡 심부름 등등 호의를 베풀었다며 주말에는 같이 정동진에 해보러 가려고 미리 기차 예약까지 해놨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혼인 걸 알고는 눈물이 흘러 점심도 팀이랑 같이 못 가고 혼자서 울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행동들이 썸이냐고 느끼셨냐고 물어보자 메신저 할 때 누군가를 같이 뒷담 깐 거와 사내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신 거, 같이 점심 먹고 단둘이 인근 하천에서 걸은 것과 기프티콘 받고는 전화로 고맙다고 한 걸 이야기합니다. 그니까 어떤 게 썸이었냐고 물어보자 연애에 대해 아냐며 저게 썸 징후라고 하는데요. 저게 어떻게 썸이냐고 다시 사람들이 물어보자 같이 걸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의 인생 진로도 함께하겠다는 은연중의 암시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해도 정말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